네, 공감 초대석 시간입니다. 문화와 사회, 정치과학 여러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분들을 만나고 있는데요. 오늘은 부산 진해경제자유구역청 진양현 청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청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일부러 좀 시원할 때 모시려고 오늘 모셨는데 오늘이 제일 덥네요.
반갑습니다. <laughs> 그런가요? 네.
네.
어쨌든 이렇게 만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부산 진해경제자유구역청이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부터 소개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먼저 경제자유구역청은 말 그대로 어, 기업의 경제활동의 자유를 최대한 촉진하는 곳입니다. 이제 이런 경제자유구역은 그 전국에 지금 어, 여덟 개 경제자유구역이 있는데, 아, 그, 당, 부산 진해 경제자유구역은 어, 부산 항신항을 중심으로 해서 어, 부산 강서구와 또 구 이제 진해시, 지금은 이제 창원의 진해구로 되어 있죠.
예, 예. 네. 예.
진해구 일원의 한 여의도 면적의 그 십칠 배에 달하는 면적의 어, 구역으로 이렇게 지정되어 있습니다.
예.
어, 주로 경제자유구역은 당초에는 그 공항이라든지 항만, 어, 이런 쪽에 기반을 두고 어, 설정이 되었습니다만 그 이후에 어, 전국 어, 지역 균형 개발 어, 논리도 필요하다 해서 이제 충북이라든지 대구, 어, 또 다른 지역이 이제 추가가 돼서 어, 전국적으로 예, 예, 이렇게 지금 어, 여덟 개 경제자유구역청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예. 새만금도 추가가 됐고요. 네, 네.
예.
예, 그렇군요.
음.
어, 부산 진해경제자유구역청은 이천삼 년에 지정이 됐죠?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부산 진해경제자유구역청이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작년과 올해 전국 일곱 개 경제자유구역청 성과평가에서 이 년 연속 일 위를 달성했어요.
아, 네.
맞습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축하를 드리고요.
예.
이 년 연속 성과평가에서 일 위라는 위업을 달성할 수 있었던 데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뭐 사실 저희 저 경제 부산진해 경제자유구역청만의 노력이라기보다는 어, 부산시 그리고 경남도청에서 많이 어, 도움과 협조를 해주었고요. 또 직원들이 열심히 한 어, 그런 결과라고 생각됩니다. 어, 산업자원부에서 이렇게 이제 경제자유구역청 평가를 할 적에는 한 다섯 개 기준을 가지고 평가하는 것 같습니다.
예.
어, 산업단지 개발이라든지 투자 유치, 그다음에 기업의 그 활동 지원, 그다음에 뭐 정주 환경 조성 뭐 이런 분야들을 가지고 평가를 하게 되는데, 저희 어, 부산진해 경제자유구역청 같은 경우에는 어, 산업단지 개발 그리고 투자 유치 분야에서 어, 많은 어, 점수를 획득해서 어, 다행히 그 십오 년에 이어서 십육 년에 연속 이 년에서 이제 평가를 일 위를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경제자유구역의 본래 목적이라고 하면은 외국인 투자를 이끌어내서 국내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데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동안 부산진해 경제자유구역의 외국인 투자 유치 성과를 좀 자세하게 좀 말씀해 주시죠. 얼마나 잘하셨는지.
네, 우리 저 청이 이천삼 년에 개청을 했습니다. 개청한 이후에 이제 총액으로 볼 때 한 이십오억 이천만 불의 외자 유치 성과를 거뒀는데요. 이걸 뭐 환율을 한 천백 원 정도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은 한화로 한 이조 칠천억 가까이 외자 유치 성과가 있었다 이렇게 할 수 있겠고요.
예. 예.
어, 특별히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물류기업이라든지 특별히 또, 어, 유, 유수한, 어, 인터넷 기업 이런 걸 유치하는, 어, 덕분에 개청 이래 최대 성과를 거뒀습니다.
예.
사억 오천만 불, 어, 내, 예, 달성을 했고요.
작년에요. 네, 네.
이제 투자 유치 분야를 보게 되면 주로 우리가 이제 부산항 신항을 중심으로 한 그 물류 기업들, 주로 일본계 기업이라든지 그다음에 그 중국 이런 기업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예.
미염, 어, 지구에는 첨단 산업단지, 어, 부산이 이제 조선기자재라든지 자동차 부품업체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 되다 보니까, 어, 유럽계, 어, 이런, 어, 그 잘 그 강소기업들이 많이 좀 들어와 있습니다.
예. 예.
우리 저 일반 시민들한테 알려지지 않은 그런, 어, 여러 가지, 어, 그 첨단 제조업들이 미염 산단 이런 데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명지 신도시는 이제 국제 비즈니스 도시로 조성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이제 그, 그 교육기관이라든지 또 다른 문화 관련 기관들 이런 도 들어와 있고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유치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명지 신도시 말씀을 하셨는데 명지 국제 신도시 개발이 이제 본격화되고 예비지의 그린벨트가 해제됐다 이런 발표도 있었거든요.
음. 네.
현재 이 지역의 개발 진행 상황은 어떻습니까?
예. 어, 명지 신도시는, 어, 우선 그 부산진해 경제자유구역 전체로 볼 적에 이제 크게 다섯 개 지역으로 나눠, 나뉘어져 있습니다.
예, 예.
어, 신항만 그 배후 지역과 그 다음에 그, 어, 미염, 어, 첨단산업지구, 그 다음에 명지 신도시를 중심으로 하는 이런 국제 비즈니스 도시, 그 다음에 경남 지역으로는, 어, 웅동 그 여양, 여가 휴양 레저 단지, 그 다음에 두동 첨단산업 복합, 어, 물류 단지, 이렇게 다섯 개 지역으로 되어 있는데, 명지는 그 중에 이런, 어, 부산진의 경제활동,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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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반을 이렇게 국제 비즈니스 어떤 차원에서 지원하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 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예. 미임주, 예. 예.
근데 지금 현재 이제, 어, 일 단계와 이 단계로 나뉘어서 개발을 하고 있는데, 명지 신도시가 지금 일 단계는 올해 거의 마무리가 되고요.
예. 예.
이 단계는 이제 그 예비지로서 남겨둔 부분인데, 이 부분이 이제 그린벨트가 해제되었습니다. 면적으로 볼 때는 한 오만 삼천 평 정도 그린벨트가 해제가 됐는데, 일 단계, 이 단계를 전체 합쳐서 면적은 한 우리 저 해운대 신시가지 두 배 정도인 그런 규모가 되고요.
예.
어, 여기에 이제, 어, 개발도 본격화되었고, 그 다음에 또 실제 여러 가지, 어, 어, 기업들 또 공공기관들이 입주를, 어, 시작을 했습니다.
예.
올 팔월에, 그러니까 이번 달에, 어, 부산지방법원 서부 지원이 이렇게 들어와서 지금, 어, 운영을 하고 있고요.
곧 조만간 또 서부지청도 들어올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서부산 지역에 조금 뭐 문제점이 이렇게 좀 호-, 호텔이라든지 숙박시설 이런 부분이 좀 열악한 것이 사실인데, 이제 명지 신도시에 곧 그 이제, 어, 신라스테이가 운영하는 그런 그 호텔 컨벤션, 어, 이런 부분이 그, 저, 될 수 있도록 곧 착공이 시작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네, 네.
그리고 어, 국회 이제, 어, 그 도서관의 부산관도 명지 신도시로, 어, 이게 확충이 되었고 곧 착공이 시작될 거고요. 여러 가지 본격적인 이제 비즈니스 타운의 모습을 갖춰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음.
이제 모든 게 완료되는 건 개발 완료되는 시점은 이천이십 년 넘어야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일 단계는 우선 기반 조성은 올해 마무리가 되고요.
네.
그다음에 추가적인 이제 공동주택 입주 이런 거는 연속해서 계속될 거고, 이 단계도 저희 목표는 이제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렇게 그 기반 공사를 마무리를 하게 되는데, 지금 마무리가 되는 시점에서 기준으로 했을 때 어, 인구는 한 삼만 세대, 그, 한 뭐 팔, 구만 정도가 상주하는 그런 도시로 될 것 같고, 지금 현재는 어, 칠천팔백 세대가 지금 그 지역, 아, 입주를 해서 한 이만여 명이 지금 명지 신도시에 상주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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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많이 좋아지겠습니다.
네, 그럴 것 같습니다.
네, 부산 내 동서 간의 격차를 해소하고 네.
예.
지역 개발 균형을 맞추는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네, 잘 지적해 주셨습니다. 명지 신도시의 역할은 말 그대로, 어, 경, 어, 부산진해 경제자유구역청 입장에서는 국제 비즈니스, 어, 도시로서의 그런 지원 기능을 하고, 또 부산시 전체로 볼 적에는 부산이 이제 동부산은 많이 발전되어 있는 반면에 서부산은 조금 낙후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서부산 개발의 핵심 도시로서 그런, 어, 역할을 하게 될 거다 하는 걸 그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네.
음.
요 말씀도 좀 여쭤보고 싶었는데요. 명지 글로벌 캠퍼스 타운을 조성한다. 그래서 지난 삼월에 부산시하고 부산진해경제자유구역청하고 영국의 랭커스터 대학교하고요.
네,
명지 국제 신도시, 그러니까 명지 글로벌 캠퍼스 타운 내에 대학 설립에 관한 양해각서를 체결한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요 얘기 좀 해주세요. 유치 계획은 수주롭게 진행이 잘 되고 있는 건가요?
네, 어, 우선 지난 삼월에 이제 엠오유를 체결하고 난 이후에 어, 구체적인 비즈니스 플랜 사업 계획서를 이번 칠월에, 어, 랭캐스터 대학에 제출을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비즈니스 플랜을 바탕으로, 어, 이제 이, 어, 교육기관 유치가 되다 보니까 그 교육부하고도 협의를 좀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또 산업자원부하고도 이제 예산 지원을 위한 여러 가지 협의 활동을 해야 되는데 그런 활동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예.
어, 그 랭캐스터 대학은 기업 경영 분야 중에 특, 어, 특별히 기업, 어, 경영 전략 분야에서 상당히 글로벌 탑 텐 안에 들어가는 우수한 대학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이제 우리 저, 어, 명지 신도시 인근이 이제 여러 저기 기업체들이 어, 집중돼 있는, 집적돼 있는 그런 어, 기업 클러스터 지역이기 때문에 기업 씨이오들에게는 많은 도움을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그거 외에 사실은 또 교육기관에는 기관 중에는 케이 트웰브, 유치원에서 그 고등학교까지 이걸 감당하는 케이 트웰브 기관도 중요합니다.
네. 예.
그래서 지금 그 부분에도 저희가 그 영국의 아주 유수한 유더블유씨라든지 그 다음에 해로우 스쿨, 아주 전통 깊은 학교들입니다. 이런 학교들이 진출 의향을 밝혀서 저희가 지금 어, 구체적인 협의를 거치고 아마 연말에는 그 케이 트웰브 교육기관도 어, 입주가 가시화되지 않을까, 아, 그 진출이 가시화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교육 인프라도 최대한 확충을 탄탄하게 잘해서 그 핵심 인재들을 지역에 유입시킬 수 있다는 것도 상당 경쟁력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부산의 항만, 공항, 철도를 연계시켜서 복합 물류 체계를 구축해야 한다.
네.
이런 말씀 늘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뭐 맞는 말씀이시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 말씀 좀 해주세요.
어, 아, 부산은 그 잘 아시는 대로 그 항만 어, 그 물류 도시입니다.
예.
그래서 어, 또 그 항만 그 경쟁력이 아주 어, 어, 우수한 그런 어, 입지적 여건을 가지고 있고요.
예.
무엇보다도 저희 부산이 이제 그 북태평양 항로라든지 북극 항로, 아시아, 유럽 항로에 아주 중요한 거점에 입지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 물류 관련해서는 부산의 이 항만 경쟁력은 앞으로 계속 확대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제 주목해야 될 부분은 앞으로 경쟁은 어, 항만, 그러니까 물류라는 것은 항만 외에 공항, 그 다음에 철도, 육송 모든 것을 포괄하는 개념이 됩니다.
예. 예.
그런데 어, 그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보면 공항은 인천, 항만은 부산 이렇게 좀 특화되어 있는데 어, 도시 경쟁력 입장에서는 이번에 그 공항과 그 항만이 바로 연결되어 있어야 된다.
예.
다행히 이번에 김해 신공항 확장 계획이 발표됐습니다만은 김해 신공항은 주로 초점이 여객 운송에 많이 초점이 있는 것 같고요.
예, 예. 예.
그래서 김해 신공항도 그 항공 화물 어, 수송 기능의 확충이라는 측면에서 좀 논의가 이루어져야 된다. 그래서 그 항, 그 항만과 항공과 그리고 또 철도를 연결하는 그런 복합 물류 단지를 조성해 나가야 된다 하는 어, 그런 저기 바람을 가지고 있고, 그걸 위해서 이렇게 다 조성이 될 때 말 그대로 우리 부산진해 경제자유구역이 어, 명실상부한 물류 허브, 어, 세계 최고의 물류 비즈니스 허브로 어, 어, 도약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음.
자, 끝으로 부산 진해 경제자유구역청의 향후 비전 그리고 청장님께서 또 중점적으로 하고 싶은 일, 이것은 꼭 이뤄야 되겠다 하는 그런 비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죠.
네. 예, 무엇보다도 어, 아까 복합물류단지 조성되기 위해서는 지금 김해 신공항 확장되는 그 인근 배후 부지, 그리고 또 어, 철도 복합터미널 역할을 하게 될 그 송정지구, 이런 부분이 어, 지금은 경제자유구역 바깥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이 이제 경제자유구역으로 들어와야 되겠고요.
예, 예.
이렇게 됨으로써 경제자유구역에 편입이 되게 되면은 어, 외투 기업에, 외국인 투자 기업에 대해서는 최대한 정책 인센티브가 주어집니다. 그래서 그 정책 인센티브를 활용한다는 차원에서 좀 그런 지역, 그 부분이 들어와서 어, 그 물류 허브 역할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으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고, 어, 이걸 통해서 어, 말 그대로 저희가 어, 무슨 부산 신항역에서 출발해서 앞으로 지금은 남북관계가 많이 힘들지만은 어느 시점에는 어, 평양, 개성을, 아, 개성 평양을 지나서 신의주, 뭐 차이, 그다음에 중국, 몽골, 중앙아시아를 거쳐서 유럽까지 연결되는 어, 대륙 유라시아 관문철도의 출발점이 어, 부산 신항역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미래의 눈으로 오늘을 바라볼 적에 어, 우리 부산진해 경제자유구역은 그야말로 기회, 기회의 땅이다.
네, 네.
아, 기회의 어, 어, 최고의 저, 어, 물류 비즈니스 허브가 될 수 있다 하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열심히 뛰어주시고요. 내년 또 경제자유구역청 성과평가에서 삼 년 연속 일 등 했다. 이런 소식 전해주십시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공감초대석 오늘은 부산진해 경제자유구역청 진양현 청장과 함께했습니다.